가끔은 비가 오면 좋겠어. 노란 비 옷을 입고 싶은 걸. 가끔은 늦게 자면 좋겠어. 좀 더 많이 놀 수 있잖아. 하지만 비가 오지 않아도 밤하늘에 별빛 총총 반짝여도 그런 것쯤 얼마든지 내 맘대로 해도 좋아. 공룡을 구하자. 화성에도 가보자. 원한다면 하루쯤은 치타도 될 수 있어. 용기를 내 부끄러워하지 마. 사람은 저마다 똑똑하니까 마음껏 웃어 슬퍼할 필요 없어. 내일은 또다시 태양이 뜰 테니까.
우비야, 우리 놀이터에서 그네 타고 갈래? 아니, 유치하게 그네는 무슨 그네냐. 그네 타고 싶은데. 어? 할 수 없네. 그럼 뭐하고 놀까? 아, 저기 얘들아, 나도 같이 타고 놀자. 유치하다면서. 아, 아, 오타구.
꼴리만또 깐뚜루 칭칭 꽈.
아, 꽃님이 아니야?
알레 깐또 망고 삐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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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오타, 뭘 그렇게 중얼거리냐?
어, 이건 외계인을 부르는 주문이야. 꼴리만또 깡뚜루 찡찡 꽈.
뭐야, 또 실패잖아.
어, 오타 괜찮아. 알레 깐또 망고 삐따.
뭐가 실패라는 거야?
아, <laughs> 와프. 워프는 시공간을 뛰어넘는 우주여행이야.
아, <laughs> 아 그랬구나. 그, 그거가 멋진걸. <laughs> 저 꽃님아, 이번엔 내가 밀어줄게.
좋아.
간다. 아, 간다.
더 세게.
이 정도.
더 세게.
에, 자, 이 정도.
더 세게.
으, 으, 아, 아, 꽃님이가 사라졌다! 어?
꽃님인 떠났어. 우주 멀리, 아주 멀리.
뭐라고? 꽃님아! 꽃님아! 아이고!
소용없어. 워프라는 건 단숨에 몇만 광년을 날아가는 것.
임마, 지금 그런 헛소리 할 때가 아니잖아!
내가 부탁한 편지를 외계인에게 잘 전달해주길 바랄 뿐.
우비야, 저기. 어?
어?
와, 여긴 어디지?
꽃님아, 기다려! 내가 구해줄게! 엘비스, 부탁한다! 알았어! 꽃님아, 걱정 마. 내가 꼭 구해줄게!
어?
꽃, 꽃님아, 걱정 마. 내, 내, 내가 구해줄게.
와, 넌 어느 별에서 왔어?
어? 우비야, 괜찮아. 엘비스, 사다리 좀 부탁해. 알았어.
하나, 둘,
으아, 꽃님아, 그만해.
셋.
지금 뭐 하는 거야?
응, 여기까지 왔는데 은하수까진 가봐야지.
뭐, 은하수?
여기는 태양계고 저기가 은하수야.
으아, 뭐라고?
하나, 둘,
안 돼! 건너뛰다 다치기라도 하면 어떡해! 하지 마! 너무 위험해!
어, 또 다쳤네.
괜찮아. 근데 무슨 상처가 그렇게 많아?
음, 모두 영광의 상처.
어, 영광의 상처?
요건 오타군이랑 우주선 놀이하다가 다친 거고, 요건 지난번 계단에서 굴러서, 요건 담 넘다 떨어져서, 음, 이건 슈퍼맨 놀이하다가.
뭐, 뭐야? 우비야! 우비야!
아!
엘비스다! 어, 아유, 십 년 감수했네.
지구 도착, 임무 완수.
그럼 안녕.
그럼 안녕.
내일 학교에서 보자.
꽃님인 정말 이상해. 음, 차라리 뱃살을 좋아할까? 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, 그럼 반장?
하드 펀치!
으, 아니야. 아휴.
저기, 우비야.
어?
이거 아까 전해주려고 했는데 못 전해줘서.
어? 이야, 이, 이게 뭔데?
응? 나도 몰라.
어... 우와, 역시 꽃님이야. 나의 선택은 옳았어. 아, 꽃님이한테 러브레터를 받다니 뭐라고 써있을까? 아,
외계인님아 안녕하세요. 나는 오타군이야. 지구는 살기 좋은 곳입니다. 답장 꼭.
꽃님이 바보! 미워!